오늘 아쉽게 패배한 볼카노프스키가 경기 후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막상막하의 경기였고 뭐 어쩌겠어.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었기에 내 스스로를 자책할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은 아마 날 무시했기 때문에 오 와우 이러겠지만 난 절대 스스로를 무시하지 않았고 이길 걸 기대했었어. 그래서 실망스럽고 더 잘할 수 있었다는 것도 더 일찍 흐름을 탈 수 있었다는 것도 알고 있어. 난 걔가 더 힘이 셀 거라 예상했었어. 어쩌면 좀 더 일찍 그렇게 할 수도 있었다 보는데 뭐 어쩌겠어. 이슬람에게 경의를 표하고 이슬람은 well-round fighter였어. 난 걔의 타격을 과소평가하고 걘 내 레슬링을 과소평가했던 것 같은데 뭐 어쩌겠어. 최소한 우린 최선을 다했잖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5라운드에서 보여준 모습 때문에 라운드가 더 있었더라면, 시간이 더 있었더라면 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냐는 질문에는 물론이지. 좀 더 일찍 그렇게 할 수도 있었다고 봐. 어떤 포지션에 있을 때 난 얘 힘 안 센데? 이랬어. 내 코너에 가서도 쟤 힘 안 센데? 라고 얘기했었어. 재수없게 굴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난 그렇게 느꼈었어. 어쩌면 날 낚으려고 그런 걸 수도 있고 내가 뭘 하길 기다리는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적극적으로 하지 못했지. 바로 했어야 했는데 나중에 그게 아니었다는 걸 깨닫고 나서는 씨발 이랬던 거지. 더 많은 걸 할 수 있었는데 말이야. 그래서 나중에서야 적극적으로 하면서 걔 밑으로 끌고 내려가려고 하고 스크램블 상황으로 만들면서 내가 top에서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했던 거지. 더 일찍 그렇게 할 수도 있었다고 보는데 잘 모르겠네. 어쨌든 경기를 다시 보고 연구를 좀 해봐야겠지만 내가 이길 수도 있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스스로를 자책하는 거지. 사실이 아닐 수도 있지만 듣기론 이슬람이 코너로 돌아와서는 자신이 졌다고 생각해서 rematch를 원한다고 얘기했다고 하더라고. 나도 rematch 좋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야이르의 승리에 대해서는 좋은 승리였어. 타격에서 날카로웠고 상대를 몇 차례 휘청거리게 만들기도 하고 트라이앵글로 마무리했는데 야이르가 잘한 거지. 마침내 페더급에 타이틀전 자격이 있는 contender가 나타난 거고 그걸 내가 원했던 거야. 야이르 축하하고 어떻게 될지는 두고 보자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승리를 거둔 이슬람 마카체프 또한 경기 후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어떻게 이겼냐는 상관없어. 내가 오늘 이겼고 이제 난 그저 챔피언이 아니라 세계 최고의 파이터가 됐어. 정말 기뻐. 이제 사람들은 날 그냥 챔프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세계 최고의 파이터라 부를 거야. 이건 나의 꿈이었고 어떻게 이겼냐는 상관없어. 정말 행복해. 사실 라운드마다 레슬링을 하는 거 외에 플랜은 없었어. 왜냐면 걘 키가 작고 reach도 내가 더 길잖아. 그래서 내가 모든 미디어 매체마다 인터뷰한 것처럼 KO 시키려고 노력했어. 좋은 펀치와 무릎 공격을 적중시켰는데 볼카가 너무 강해서. 볼카노프스키는 세계 최고의 파이터였잖아. 지금은 아니지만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의 백을 잡았을 때 무슨 얘기를 했냐는 질문에는 걔가 헤이 뭐 좀 해보자고 라고 했고 난 헤이 너 레슬링과 grappling 많이 늘었다며 할 수 있으면 움직여봐 라고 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하빕과 영상통화하는 모습을 봤는데 하빕이 뭐라고 했냐는 질문에는 하빕이 엄청 긴장해가지고 왜 이거 안 했냐 저거 안 했냐 그러더라고. 그래서 난 네가 내 코너에 있었다면 그렇게 할 수 있었는데 네가 안 왔잖아 라고 했어. 또한 찰스 올리베이라와 함께 어떤 말을 했냐는 질문에는 찰스의 경기 오피셜이 떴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찰스가 베니를 이기고 UFC가 나와의 시합을 만들어보고 싶다면 난 준비할 거야. 있잖아, 볼카노프스키와의 경기가 왜 힘들었냐면 많은 요소들이 있었어. 내 팀원들과 13,000km를 날아오기도 했고 시차도 있고 경기장에 아침 일찍 오기도 했고 많은 요소들이 있었어. 하지만 쉬운 시합이 될 거라 예상하지 않았어. 벨트를 걸고 싸운 게 아니라 누가 세계 최고의 파이터냐를 두고 싸웠지. 그래서 이게 힘든 시합이었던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마지막 라운드에 볼카노프스키가 마운트에서 펀치를 날렸는데 너에게서 좀처럼 보기 힘든 모습이었다. 지쳤었던 건지 아님 볼카가 레슬링을 더 잘해서 놀랐냐는 질문에는 솔직히 마지막 라운드에 볼카가 좋은 펀치를 날렸고 잘 모르겠어. 그냥 내가 아래로 내려가게 됐고 내 생각엔 내가 3, 4개의 라운드를 이겼다고 봤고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아래에서 플레이를 했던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가 누군가에게 듣길 너의 코너가 너한테 네가 졌다고 얘기했고 그리고 넌 볼카와 rematch를 원한다고 얘기하는 걸 들었다고 얘기했는데 그게 사실이냐는 질문에는 사실이 아니야. 그런 말 하지 않았어. 시합이 끝났을 때 난 최소 3개의 라운드를 이겼다고 생각했어. 내가 졌다고 얘기하지 않았어. 이건 내 첫 번째 5라운드까지 가는 시합이었고 내겐 큰 경험이야. 정말 많이 만족해. 왜냐면 파이터들은 힘든 시합을 통해서 알아야 하거든. 1라운드나 2라운드에 끝나버리면 그렇게 발전하지 못해. 하지만 이번 5라운드 경기를 통해 난 많이 발전했다고 확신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가 야이르와의 경기 후 rematch를 할 생각이 있냐는 질문에는 난 상대를 고르지 않아. 데이나가 연락한다면 난 준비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의 grappling 코치인 크레이그 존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는 질문에는 왜 볼카노프스키한테 백에서 트라이앵글 잡혔을 때 빠져나가는 거 안 가르쳐줬냐고 얘기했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를 KO시키고 싶다고 얘기했는데 그래서 오늘 경기에서 타격을 많이 보여준 거냐는 질문에는 나는 항상 내 타격을 믿어. 기술도 좋고 팀에 좋은 코치들도 많아. 그래서 볼카를 KO시키려고 노력했는데 볼카가 엄청 강하더라고. 좋은 펀치도 많이 적중시키고 좋은 무릎 공격도 많이 날렸는데도 계속 맞서 싸우더라고. 걔 얼굴에 큰 컷을 만들기도 했는데 말이야. 걘 진짜 챔피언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네이트 디아즈를 비롯해서 볼카노프스키가 이겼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어떤 얘기를 해주겠냐는 질문에는 솔직히 네이트 디아즈에 대해선 얘기하고 싶지도 않아. 아마 뭐 좀 피면서 경기 봤나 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